뛰어난 법을 구하며 좋은 것을 사귀어 항상 수행하며 마귀의 그물을 끊고 덕지를 깨뜨리고 번뇌의 물길을 마르게 하고 일체의 상관을 분들과 슬픔과 슬픔 근심의 고뇌에서 벗어나게 되나니라. 만일 모든 중생 가운데 이간질하기를 좋아해 서로 다투어 싸운다면 이러한 거리는 악한 마음을 좋아하기에 중생의 몸과 입과 뜻이 항상 나쁜 짓을 저지르게 되나니라. 역시 이익 없는 일로 상대방을 해칠 것을 생각하거나 혹은 살림이나 무덤 등의 신들이 하수연하고 여러 짐승을 잡아 고기와 피로 일체하여 청하나 천라분 귀신들에게 제사 지내며 원망하는 이의 이름이나 사주 그 사람의 형상을 만들어 가까이 악독한 주술을 외우며 고독염매와 시체를 일으키는 사람의 목숨을 끊게 하거나 몸마저 파괴하려 하나니라. 그러나 중생이 만일 약사유리 광렬하여 병호를 드리랬다면 일체 나쁜 일은 해악을 끼치지 못하고 자비로운 마음과 유익한 마음을 일으키고 남을 돕는 마음이 없어져 저마다 모두 기뻐하며 상대방의 뜻을 받아들이게 되나니라. 문수보살이여, 사무대 중인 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이 그 밖에 깨끗한 신앙심을 선남자 선여인들이 달분지를 받아 지니고 석 달 동안 모든 계요를 받아 지키면 항상 가는 곳마다 즐겁고 기쁘며 원하는 것을.